국민의힘이 당혁신위원회 제안에 따라 이준석 전 대표와 홍준표 대구시장 등에 대한 당원권 정지 징계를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날 오전 국회에서 개최된 최고위원회의에서 혁신위의 징계 취소 안건을 의결하였습니다. 이로써 이 전 대표와 홍 시장은 국민의힘 당원 자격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인요한 위원장이 주도하는 혁신위는 이전에 대사면을 1호 안건으로 제안한 바 있습니다. 이 전 대표는 이전에 성상납 증거인멸 교사 의혹 및 윤석열 대통령과 당에 대한 반복적인 공개 비난으로 인해 1년 6개월 동안 당원권 정지 징계를 받았으며 이 징계는 내년 1월에 해제되어야 했습니다. 홍 시장은 수해 골프 논란으로 당원권 정지 10개월 징계를 받았으며 이 징계는 내년 5월까지 적용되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이날 회의에서 당 윤리위의 징계 결정은 합리적인 이유와 기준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존중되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정치 인사이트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오늘 혁신위원회의 당내 화합을 위한 대사면을 수용하고 징계 취소 처분을 받은 홍준표 대구시장과 이준석 전 대표의 반발을 언급했습니다. 이에 반해 혁신위와 당내 의원들은 통합을 강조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불쾌한 느낌을 표현하며 혁신위의 대사면을 비판했고 이준석 전 대표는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혁신위의 대사면을 수용하고 홍 시장과 이 전 대표의 징계 취소를 의결했으며 김기현 대표는 통합을 강조하면서 과거 징계 결정과 혁신위의 화합 제안을 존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당내에서는 대사면을 지지하는 의견이 많았고 혁신위원장은 대사면 용어는 적절치 않았다고 하면서도 당사자들과 대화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에 반해 안철수 의원은 이준석 징계 취소 결정을 비판하며 이들이 얻을 지지율 때문에 총선을 두려워하여 끌어안았다는 의미로 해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정치 인사이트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소상공인 대출 잔액 부담을 줄이기 위해 민관 협력을 통한 3조 원 규모의 금리 인하 프로그램을 제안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정부와 금융기관이 금리 인상에 따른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덜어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 대표는 내년 예산안에 대해서도 지역화폐를 통해 신속하게 내수를 회복하고 지역경제와 골목경제를 활성화해야 한다며 지역화폐 예산을 증액하고 중장기적으로 지역화폐 발행과 지원사항을 의무화해 계속 사업으로 진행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긴축재정을 반대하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국정은 장난이 아니다라며 민주당은 무거운 책임감으로 말이 아닌 행동으로 민생 해결과 경제 회복을 주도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지금까지 정치 인사이트였습니다.